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새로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낮방송을 켰습니다. 자, 대낮입니다. 오늘은 좀 일찍 왔고요. 자, 오늘 컨텐츠는 여러분들 최강 희귀 유니온 교과템 팝니다. 돈 나올 구멍이 어디 없나 생각을 하다가 하나가 있었어요. 내 방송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아, 그 템들 정말 좀 추억의 템들이라서 여러분들 보시면서 깜짝 놀랄 수도 있어요. 야, <laughs> 아, 요즘은 유니온 육성이 이제 좀 이벤트를 많이 해서 250 뭐 둘둘이 좀 이제 자연스럽게 되는 그런 게임이 됐는데, 네, 무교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관심 있지 않을까. 자, 일단은 뭐 올텟 두 줄에 드랍 달려있는 이모탈링 하나 있고요. 그리고 올텟 두 줄에 매회. 그러니까 이게 유니온 육성템으로 옛날에 맞춰놨다가 보니까 쌍레를 제가 다 달아놓고 막 이랬어요. 그래서 올텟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직업 다 쓰려고. 그러니까 뭔가 육성도 같이 가미할 수 있는 그런 템을 만들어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게 필요가 없잖아요, 저는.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든 팔아보려고요. 자, 그 다음은 도미네이터 펜던트 퍼이노예요. 퍼이노 쌍드랍. 전 직업 사용할 수 있게 에디 00을 해놓은 거예요. 퍼이노. 그래서 가윗이 없습니다. 정말 귀한 거예요. 이거는 구하고 싶어도 <laughs> 요즘 메이플 세상에서는 구하기 힘든 정말 희귀한 템 오랜만에 보여드렸고요. 퍼이노. 요것도 라이징 선벨트 퍼이노. 놀장 12성 낯선벨. 유물템들인데 오늘 요거를 좀 팔고 아델 스펙업을 갈까. 제가 옛날에 퍼이노 템들 엄청 모은 건데 가윗이 없습니다. 모든 템에. 그리고 피어리스 펜던트 가윗이 없습니다. 피어리스 펜던트도 가윗이 없는 퍼이노 피어리스 펜던트입니다. 아, 원래 없나요? 아, 원래 없다고 합니다. 가윗. 죄송합니다. 야, 그래도 이거 팔면 돈 꽤 나올걸? 무시 못해요 이거. 아, 일단은 뭐 경매장에 올릴 거예요. 예, 마음에 들면 사시면 돼요. 자, 피어리스 펜던트 놀 12부터 보겠습니다. 오, 야, 진짜 오랜만에 보는 템이죠. 저는 졸라 비싸게 샀는데 요즘은 얼마 안 하긴 하네요. 팡이님 피어리스 펜던트 얼마에 사셨나요? 저는 이거 600억인가 주고 사지 않았나? 이거 RT한테 산 건데 좀 환불 요청 좀 해봐야겠다. 옛날에 비쌌을 때 샀어요. 와씨, 600억에 산 건데. 자, 다음 거 볼게요. 도미네이터 펜던트 이거 퍼이노를 찾을 수 있을라. 아, 판매 기록이 없을 것 같은데? 아, 이거는 가격 측정을 어떻게 하지? 퍼이노 매물 일단 있나 볼게요. 야, 있겠냐고. 아, 어차피 구하지도 못하는 거, 씨, 이거 팔지 말까? 그러면은 이거 퀵배송으로 아델한테 일단 보내주자. 그리고 아델이 끼던 드라퍼를 제가 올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드라퍼도 최강템으로 가는 거지.
얘를 일단 아델 줄게요. 뭐야? 왜? 씨발 이거 안 돼? 아, 창고로 옮기면 되는구나. 그러네요. 같은 계정이구나. 요거는 내가 쓰자. 와, 야, 362만 올라가 사냥 셋인데. <laughs> 엄청 세진다. 미쳤다 이거 도미. 그냥 드라퍼로 쓸게요 그냥 여러분. 요거는 팔아버릴게요. 요거 그냥 자, 요렇게 하자. 드드를 제가 띄워가지고 아델을 쓰는 것도 좀 나쁘지 않아 보이긴 하는데, 아 근데 아델에 이거 착용해주면 존나 멋있긴 하잖아요.
윌드윌드님
퍼이노 마이스터 이어링 드드. 와, 그렇지! 드드인 저격 성공합니다. 와, 요러면은 그냥 멋있게 내가 쓰자. 22성이니까. 아, 하프 이어링 졸업하고 요거는 그냥 요것도 아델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델에 있는 이제 하프 이어링 드드 팔고. 아. 자, 이러면 아델이 이제 드라퍼도 좀 완벽해진다. 지금 드메풀인데 전투력이 3억 2천. 와. <laughs> 어우, 마이스터링 바로 팔렸네요. 야, 일단 돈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360억으로 spec up 구상 좀 하겠습니다. spec up 구상을 좀 하자면, 오늘은 좀 색다롭게 모자 쿨쿨 힘 13 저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출발해볼게요. 네. 아니 근데 여러분 이게 무모한 도전은 아니에요. 제가 에테바지 윗자 모리탈 없어가지고 직접 뛰었어요. 진짜로.
10개 감사합니다.
도전하는 자는 아름답습니다. 야, 좀 심하네. 말투 마라, 씨. 방울 검고? 한 번만 해볼까? 거대한으로. 가자! 이 모자가 보라색으로 바뀌어야 돼. 아, 보라색이 안 나와. 아! 하나가 안 떠 10%인데? 야, 저거는 왜 낱개를 안 파냐? 존나 10만원 부담돼. 팔아? 10,000원만 해보겠습니다. 딱 한 평균 회귀 느낌으로 딱 10,000원만. 아우, 씨! 아, 이 보라색 하나가 안 뜨게 지금 너무, 너무 열받네.
아니, 12번 깠는데 하나도 안 나오는 거 맞아? 아니, 씨발, 13개 깠는데 하나도 안 주는 거 맞아? 와, 15번 개 도라이네, 씨. 확률이 말이 돼? 와, 보라색 졸라 안 뜨는데?
일루전링 개주작.
어? 반짝거리는 것 같은데, 아래? 와, 드디어 떴어. 와, 씨발. 19번째에 떴어. 어? 리본? 방울 리본 검은 고양이? 토끼! 스카프 분홍색 토끼. 나쁘지 않나? 와, 진짜 개레전드네, 이건. 그렇지! 검고 가자, 제발. 검고. 검고, 제발. 아씨, 토끼, 씨발아. 아, 개같은 새끼, 이거. 아, 나와도 씨발, 왜 이것만 나와! 오! 제발. 토끼 나오면 저 매접할게요. 뭐야! 허스키! 얘는 그래도 좀 비싸. 얘 내가 쓰고 있는 거야. 야, 솔직히 평균 얘기하려면 한 2개 더 나와야 돼, 맞지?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하나! 한 번 더 해보자. 진짜 이거 찐막할게요. 아, 하나만. 하나. 어? 그렇지. 검고 가자, 제발. 어, 씨발! 검고 가야겠! 야! 드디어 나왔다, 개새끼. 내가 이겼다, 씨발. 이제 안 해. 족같다. 족같아서 못해먹겠다. 와, 더럽네. 절대 안 해, 이제. 이거 뽑으려고 했다. 오! 뭐야, 하나 더? 와, 검고 2연타! 평균회귀. 이제 안 할 거예요. 아, 죽어도 안 해요. 미친 게임이네. 와, 잠깐만. 검은 고양이가 지금 시세가 그래도 39억이에요. 10년, 5년 뒤 일반도 하나당 100억. 아, 일루전링 개 많아졌네. 아. 야, 무조건 기수가 바뀌겠지?
선 10개 감사합니다. 오딘 지감 사냥.
기수가 바뀌면 손해를 절대 안 보긴 하거든? 무조건 다른 펫으로 체인지 되겠죠? 스라벨처럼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오케이. 아, 또 토끼야, 씨.
형 일루전링 아무거나 끼고 옥션에 스노우 크리스탈 모자 미리 보기로 껴봐.
오! 개졸기네?
캐시샵 중절모모자 바바리 정장 갈색 구두 이렇게 3개 껴도 전용 이펙트 생깁니다.
중절모, 바바리. 오! 야, 저런 이펙트 효과만 되나봐. 오, 이분 끼셨네. 자, 일단 여러분 재밌었습니다. 나중에 떡상하길 기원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안녕!